자, 일단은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 역함수끼리 만나는 거, F랑 F 역함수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. 자, 이렇게 되면은 역함수를 직접 구해서 만난다를 하는 게 아니라 y는 xy 교점을 구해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요 그래프를 그려보시게 되면은 이게 구, p 출발이니까 구, p에서 출발해서 양수 양수 방향으로 이렇게 가겠죠. 요게 이제 y는 x랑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, 만나게 됐다면 y는 x랑 요게 y는 x고 요게 이제 에프엑스입니다. 요게 요 그래프가 y는 x를 제가 다른 색으로 그릴게요. 뭐 이런 식이 된 거죠. y는 x가. 이렇게 되면은 역함수가 어떻게 될 거냐면 역함수가 여기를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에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셈이 되거든요. 그래서 요 패턴을 만족을 시켜주기 위해서 가는 거기 때문에 y는 xy 교점이 두 개다. 즉 얘랑 x랑 이렇게 해서 교점 두 개를 만드시면 돼요. 근데 뭘 하라고 했냐면 실수 p의 최대값인데 어, y는 x가 이렇게 있고 p가 커지면 커질수록 어떻게 되냐면 이 그래프 위로 올라갈 거예요. 그러면은 얘가 쭉 올라가서 결국엔 어디까지 막 이런 데까지 이렇게 가버리면은 그러면 교점이 한 개거든요. 그러니까 어떻게 돼야 되냐면 여기요 시작하는 x, p 있죠. 구, p 요게 여기까지만 올 수 있어요. 여기까지만. 요렇게 되는 데까지만 딱 올 수 있는 거예요. 여기에서 요렇게 지나가게. 이해됐죠? 그러니까 교점이 이렇게 두 개. 그러면은 요게 y는 x 위에 점이면 되니까 p가 구일 때가 최대죠. 그래서 요게 large m이 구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, 자, 이번에는 gx 그래프랑 역함수 마찬가지죠. y는 xy 교점인데 얘도 이제 양양 방향이고 얘는 점이 사분의 q네요. 그죠? 사분의 q, 이 이렇게 되는 거고, 얘는 q값이 최소값을 구하는데 q값이 작아지면 얘는 이쪽으로 이동해요. 그죠? 그러니까 애초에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이쪽으로 이동하는 건데 제일 작으면은 이쪽으로 제일 많이 갔으면 어떻게 돼? 이렇게 물은 거죠. y는 xy 교점이 이렇게 있다고 봤을 때 요 그래프가 자꾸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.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될 때까지는 두 개였다가 여기를 딱 지나갈 때 이렇게 되면 여기가 딱, 딱 두 개가 되겠죠. 그죠? 그럼 요것도 마찬가지 둘이 같을 때죠. 그죠? 그러니까 이제 q는 어떻게 팔이 됐겠죠. 요거는. 요건 팔이죠. 둘이 곱하면 칠십이 이런 게 정답이었겠네요. 자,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 남자 셋, 여자 셋 있죠? 강연장에 가서 그림과 같이 세 줄의 의자가 있는데 여기 앉으려고 해요. 남학생이 한 명이 있고 여학생이 한 명을 짝을 지어서 두 명이 같은 줄에 앉으래요. 그 이웃하는 소리는 아니고 그냥 같은 줄에만 앉으면 돼요. 같은 줄에 앉을 때 됐죠? 요거만 만족을 시켜봅시다. 자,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이제 남자가 세 명이 있고 여자가 세 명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짝을 지으면 이제 남자 일 번, 이 번, 삼 번, 여자 일 번, 이 번, 삼 번 해가지고 이제 짝을 지었겠죠. 근데 짝을 지으면 세 쌍의 짝이 나와요.
근데 지금 우리는 이렇게 같은 줄에 이렇게 앉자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지금 전체 네 줄이잖아요. 그죠? 이 네 줄 중 세 쌍이 앉을 거기 때문에 세 줄만 필요하거든요. 근데 한 줄은 버려야 되니까 자, 그 경우의 수가 한 줄을 버렸어. 요거를 버릴지 요거를 버릴지 여기를 버릴지 여기를 버릴지 선택하는 방법이 총 네 가지. 그래서 어디 하나를 버렸다고 치면 돼요. 이제 요건 버린 거예요. 요건 버렸고 요거에 이제 앉기로 합시다. 그러면 이제 어, 짝을 지어 볼게요. 이제 얘네 둘이 그 남자랑 여자가 누가 짝할까를 고르는 방법이 세 가지죠. 얘는 두 가지겠죠. 얘는 한 가지죠. 그럼 이제 삼 팩 이렇게 됐겠죠. 자, 그럼 이제 짝은 다 지어졌습니다. 짝을 지었으니 이제 니들이 여기 세 줄에 앉기로 했죠. 어디 앉을래? 하는 방법이 세 가지죠. 그럼 니들은 어디 앉을래? 그럼 얘들이 예를 들어 여기 앉았다고 치면 이 다음 커플이 어디로 갈까? 뭐 이런 거 정해야 되죠. 그죠? 이게 삼, 이, 일 이렇게 됐겠죠. 또 삼 팩이죠. 자, 끝났, 여기 다 했어요, 이제. 그러면은 여기에 남자 일 번과 여자 이 번이 갈 건데 같은 줄에 앉기만 하면 돼요. 이웃할 필요는 딱히 없습니다. 그럼 남자가 앉으면 되죠? 몇 가지? 세 가지. 여자가 앉으면 되죠? 두 가지. 이렇게 됐겠죠. 나머지 다 똑같죠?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렇게 됐죠. 그죠? 자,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러면은 일단 삼, 이, 삼, 이, 삼, 이, 삼, 이, 삼이라서 이게 육이 다섯 개 있어요. 여기다 이제 사니까 이가 두 개 있죠. 육이 다섯 개는 육은 이 곱하기 삼인 거니까 이가 다섯 개에 삼이 다섯 개에 이가 두 개 더 있어서 이게 칠 제곱 곱하기 삼의 오 제곱 이렇게 됐겠죠. 그 됐죠? 요건 뭐 별로 어렵, 어려워 보진 않네요. 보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에서 일, 이, 삼, 사, 오, 칠, 팔로 가는 함수. 자, 조건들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. 처음에 이제 에프 삼은 짝수래요. 그럼 이제 에프 삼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여러분이 고르시면 되겠고, 요거는 이게 별 얘기는 아니에요. 증가함수란 뜻이에요. 얘가 더 크면 함수값도 얘가 더 크다. 그러니까 증가함수란 뜻이에요. 근데 여기 이제 크다가 돼 있으니까 서로 겹치는 게 있으면 안 돼요. 즉, 클 때 커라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일 대일 함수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말이 두 가지 해석할 수 있는데, 첫 번째는 증가함수고요. 근데 다 다르면 다르다죠, 결국엔. 그러니까 이게 크단 얘기는 A와 B가 다르다는 얘기고, 여기도 크단 얘기는 에프에이랑 에프비가 다르다는 얘기예요. 즉 A와 B가 다르면 에프에이와 에프비도 지금 다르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게 증가함수이면서 뭐 일 대일 함수이면서 이런 걸 볼 수 있죠. 그죠?
이렇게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어, 증가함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삼이 짝수라고 얘기했어요. 요거부터 일단 만족을 시켜야 되죠. 그럼 이제 삼이 어디로 갈까에 대해서 고민 한번 해볼게요. 삼이 짝수니까 이에 가면 되겠느냐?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안 돼요. 왜냐면 일, 이가 대응하는 게 한 개씩 있어야 되거든요. 이제 겹치는 게 없이. 근데 이게 일, 이들은 삼보다 작기 때문에 삼보다 작은, 즉 삼의 함수값보다 작은 녀석에 대응해야 되는데 이게 한 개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에프 삼이 이이면 안 돼요. 됐죠? 그러면 이제 에프 삼이 이인 건 안 되고 사 내지는 육 내지는 팔이 될 텐데 이게 잘 보시면 팔도 안 돼요. 얘가 여기 가버리면 이 얘 삼보다 큰 사랑 오가 대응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그죠? 그래서 경우의 수는 간단합니다. 이 안 되니까 사 또는 육밖에 없어요. 그러면은 제가 처음에 요거부터 할게요. 첫 번째 경우 어, 에프 삼이 사일 때부터 해보시면 되겠고, 자, 두 번째 경우 에프 삼이 언제 육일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보시게 되면 어, 증가함수기 때문에 요 두 개가 여기 세 개 중에 하나에 대응했겠죠. 근데 어, 증가함수니까 우린 여기 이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뽑기만 합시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일과 이를 뽑았다면 어, 뽑기만 하고 이제 순서는 고민하지 마시면 돼요. 왜냐면 뽑아놓게 되면은 작은 건 작은 것에 큰 건 큰 것에 대응을 어차피 할 거예요. 그래서 맨 처음에 여기가 이제 삼 씨 이가 나왔죠. 자, 그럼 이제 남은 여기 사, 오가 이들 중에 대응할 텐데 아까랑 동일한 방식으로 네 개 중에 두 개를 뽑으면 되겠다. 사 씨 이렇게 되죠. 그러니까 요거를 하나 알아두시면 굉장히 편한 게 이 다음 계산이 뭘지가 이제 대충 예상이 되죠. 그죠? 요쪽 한번 보겠습니다. 에프 삼이 육이면, 자, 어렵지 않아요? 자, 생각해 보세요. 에프 삼이 육에 간 거예요. 그러면 이 일, 이들이 이 다섯 개 중 두 개를 골라서 대응시키면 되겠죠. 아까 했던 대로 오 씨 이 하시면 돼요. 그냥. 그리고 이제 사, 오는 칠, 팔에 대응해야 되는데 정해져 있어요. 얘는 칠, 얘는 팔에 갈 수밖에 없어요. 이게 두 가지 중 두 개를 뽑는 거기 때문에 이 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요거 하나 나왔죠. 그죠? 자, 그래서 얘는 경우의 수가 삼 곱하기 육이라서 여긴 열여덟 나올 거고요. 요거는 열 가지 나오겠네요. 그죠? 둘은 동시에 일어나는 게 아니죠. 이거 삼일 때랑 사일, 육일 때를 따로 한 거니까 둘은 더 하시면 됩니다. 이십팔이 정답이겠죠.